안녕하세요. 오늘은 7월 20일이고요. 한 일주일 가까이 비가 오다가 오늘 드디어 비가 멈췄습니다. 명이밭에 오늘 제초 작업하러 올라왔어요. 지금 명이가 거의 다 생육이 끝나고 완전 풀밭이 되었는데요. 얘들이 지금쯤 이제 거의 종자를 받을 수 있는 시기인데 올해는 종자는 안 받고요. 일단 풀씨 받지 말라고 이 밭에 있는 잡초를 예초기로 오늘 깨끗하게 싹 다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초 작업 다 끝냈습니다. 다 끝냈고, 원래는 바짝 자르려 했어요. 바짝 자르려 했는데 보시다시피 명이가 이 안에서 아직 단풍이 덜 들고 아직 순이 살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위에 조금 남기고 명이 순을 최대한 안 치는 범위 내에서 그렇게 작업을 했습니다. 오늘은 명이나물 밭에 와서 요 산마늘 잡초 제거, 예초기로 잡초 제거 하는 영상을 올리게 됐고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